제가 오늘 떠나보려고 하는 곳은 제주도인데요. 제주도를 가는 이유는 한라산 등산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좀 무릎이 많이 아파오고 있어가지고 나이가 더 들기 전에 백록담 한 번은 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갑자기 떠나게 되었습니다. 김포공항에서 제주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입장하세요, 보겠습니다.
<laughs> 제주도 도착했습니다. 네, 제주 공항이고요. 네. 오늘 밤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오늘은 일찍 저녁 먹고 들어가서 쉰 다음에 내일 아침 새벽에 한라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제주공항에 오면은 늘 볼 수 있는 택시 줄입니다. 저기 앞까지. 근데 금방 빠져요.
그거 삼각대 해서. 아이, 유튜브 못하시네.
어떻게?
이렇게 해야 돼요.
나만 찍어. 아, 이렇게?
벗어났잖아.
어떻게 이거 아닌가?
<laughs> 어, 이거다, 이거. 이거야. 아이.
고등어회.
밥은 그냥 먹는 건가?
초밥처럼 먹는 건가 보다.
아, 뭐 두 잔 마셨는데 취한 거 같네.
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자꾸 와서 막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.
드세요.
그러니까 도현이 형이 막 자존심
작년에 고1 때는 그렇게 뭐라 그러지 않았어.
솔직히 그거에 대해서 좀 미안하게 생각한다.
야,
너무 말했어.
비도 오는 것 같은데 올 것 같아.
비도 조금 온다고 하더라고요.
예.
산이 안 보인다. 위에만 딱 구름으로 덮여. 저희가 가는 곳이 관음사로 올라가서 성판악으로. 제가 안 좋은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바람 때문에 그런지 정상까지 입산을 통제한다는 문자를 제가 새벽에 받아봤고 정상에 백록담을 보러 왔는데 백록담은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.
아, 알겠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일주일 단위로 와야 돼.
네, 여기는 관음사 탐방로 초입이고요. 오늘 기상 악화로 인해서 백록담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바람 소리 봐.
네, 이 바람 때문에 정상에 입산을 통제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삼각봉 대피소까지만 등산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너무 아쉬운데 또 올 빌미가 생겼네요.
오늘만 뭐 오늘 살고 죽을 거 아니잖아.
뭐 사람 이름 모르니까.
그리고 그때는 여자친구들도 데리고 있고.
여자친구 생길까요?
당연히. 카메라 찍으면 이런 위험이 없어.
동굴이다. 옛날에는 진짜 저런 데 안에 들어가서 살았겠죠?
그렇지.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갔지? 기억이 안 나는데?
자, 천국의 계단이다.
우와.
<laughs> 와, 이 계단 되게, 우와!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계단이 엄청 높다.
혹시 옛날 체력은 아니다, 나도.
아, 이제 나이가 얼마 안 올라왔네. 저 뒤에 안개가
와.
이게 뭐 구름 사이로 들어왔나 봐.
그니까.
네. 우와. 와. 와.
200m만 가면 되네? 1500m 아니었어?
축지법이다. 와. 제가 뭐 많은 산을 가본 건 아니지만 좀 이 한라산만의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색감도 그렇고 풀들도 그렇고 길도 바람도 좀 내륙이랑은 조금 다른 그런 한라산만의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거다! 대피소.
아, 맞다. 맞아, 맞아.
구름 속에 있는 대피소다.
기록선당이다.
아,
저거 내가 찍어줄게, 너.
이걸 보러 온 게 아닌데 말이죠.
어.
날씨가 풀리면 다시 열 수도 있다곤 하는데 열 수 있는 확률이 거의 99%는 안 된다고 하시네요. 여기 관리자분께서는. 네, 1%의 그 기대를 하기에는 지금 날씨가 <laughs> 너무 좋진 않아요. 네. 그래서 나름 운치는 있지만 아, 아쉽다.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음식을 좀 먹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밥을 먹읍시다.
사이다를 먹자, 오늘 한 잔.
아침에 라면을 먹고 왔는데 또 먹네 진짜.
그런가? 난 좋아.
자꾸 다 날라가.
<laughs> 잠깐만.
굳이.
와! <laughs> 엉망진창이야. 우와, 새다. 우와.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왜요?
와, 뭐야 이거?
맛있다. 안에 들어가서 먹을까요?
그럴까?
네. 손이 엄청 시린데요?
아삭아삭해. 아, 아, 이게 내 거였구나. 그래야겠다.
아, 행복하다.
어때? 생각보다 쉬워 아니면?
예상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.
음, 맞아.
예상보다는.
예상보다 쉬워.
정상까지 올라가면 3시간? 여기까지가 2시간.
2시간밖에 안 걸렸어? 금방 그래.
망했다.
참 손 많이 가네요.
<laughs> 어떻게 했어요? 와, 아, 감사합니다.
다 해놨는데 뭐 내가 해야지.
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형이 이거 개별 포장한 거예요?
어.
<laughs>
슈프림.
아, 내려가는 중인데 내려갈 때 되니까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좋아진다고? 다시 올라갈까? <laughs> 아, 개방 안 했겠죠? 너무 좋다 근데.
올라가면 지옥이다.
아, 근데 해 뜨니까 너무 예쁘다. 아까는 그 아까대로 분위기는 있었는데. 총총 귀엽네. 역시 제주도는 너무 날씨 변덕스럽다. 지금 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색이 진짜 예뻐요. 그 연두색이야. 이거 뭐라 해야 돼? 이거 되게
쨍한 색이 아니고 뭔가 파스텔스러운
네, 살짝 파스텔 느낌스러운. 아이고. <laughs> 근데 오늘은 진짜 너무 그냥 너무 산이긴 했다, 그죠?
간만 봤다 진짜 간만.
네.
그러니까 또 간장 그냥 톡 찍어서 맛만 본다.
간만 봤다. 올라가는 데는 정상까지 가려면은 대충 계산했을 때는 한 2시, 3시간이면 될 것 같아요.
3시간에서 3시간 반.
3시간, 3시간 반? 그리고 내려오는 건 2시간?
내려올 때 2시간.
금방 내려오기 때문에 등산 계획 있으시다면 한 6시간 정도, 6, 7시간 정도 일반 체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그 정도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다음에는 좀 기상 악화를 대비해서 하루 일정으로 오는 건 안 될 것 같고, 정상을 못 가게 된다면은 좀 시간 여유를 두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내려가서 그러면 이제 씻고 또 맛있는 흑돼지를 또 먹으러 가야겠다. 맛있겠다, 흑돼지.
예.
네, 하산했습니다. 하산하니까 날씨가 이게 무슨 일이죠? 잘 있어, 한라야. 다음에 또 올게. 안녕.
아쉬우니까 좀 걸으려고, 걸어서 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나중에는 국토대장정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좋은데?
국토대장정.
좋아.
괜찮지 않나?
잘해.